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청겨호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조금 어려웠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었는데 막판에 조금 말아 올리긴 했으나, 네, 지금 시간에서 좀 안 좋다는 얘기가 계속 있어요. 그래서 수급 주체를 봤더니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개인과 외국인이 매수를 했고요. 기관계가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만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네, 환율을 꼭 체크해 봐야겠죠. 그래서 환율 같은 경우는 어떠한가 봤더니만, 네, 장중에 이게 장 시작할 때 최고가인 1310원 7원까지 찍었다가 그 이후에 이렇게 좀 떨어지는 듯 하다 다시 또 네, 솟구치는 모습으로 1308원에 머물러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아주 큰 이슈가 있죠. 네, 대만 언론이 얘기하는 지금 펠로시요. 펠로시가 오늘 저녁 10시 20분에 대만을 도착할 예정이다. 그러면서 공개 활동을 예정하고 있다라는 거, 네, 체크해 놓고 있습니다. 근데 대만 외교부에서는 이 펠로시가 온다라는 그런 언급은 없었고요. 중요한 외빈이 올 거다라고 지금 얘기한 모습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대만에 도착을 하게 되면 지금 중국이 실사격 훈련을 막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국 항공모함을 배치하겠다라는 거, 예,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바이든도 펠로시 방문을 약간 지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조금 걱정했어요. 원래는 약간 설득시킨다 했거든요. 안 가는 걸로. 예, 그런데 보니까 가겠다고 하니까 그냥 이제 지지하겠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중국이 이 하나의 중국 원칙 위반이라면서 대만을 방문하면 심각한 후과가 있을 것이라고 연일 경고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군사적으로 굉장히 긴장감이 막 파이팅 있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왜 대체 이 펠로시 방문에 유독 네, 중국이 분노를 하고 있는가라는 것을 체크해 보셔야 될 텐데, 일단 좀 내려오시면 이 기사가 정리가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중국 공산당에서는 이 대만을 통치한 적은 없는데 여전히 회복해야 할 영토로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중국이 대만에 취한 전략이 국제 무대에서 고립을 시키는 방법이었어요. 네. 그런데 1995년에 리덩후이 당시에 대만 총통이 미국을 방문을 했을 때 대만 해협에서 군사적 긴장을 고조시킨 전례가 있대요. 네. 그래서 그 이후에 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번에 펠로시가 대만을 직접 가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이 1991년 베이징 천안문 광장에서 2년 전에 천안문 사태로 숨진 희생자를 추모하는 현수막을 걸고 성명을 낭독했던 적이 있대요. 네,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구금이 되기도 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딜라이 라마를 직접 만나기도 했고 2008년 베이징 하계 올림픽 유치를 반대했고 베이징 동계 올림픽 외교적 보이콧을 주도한 인물이라고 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중국의 적대적인 좀 약간 그런 사람이에요. 네, 인권 이런 거 너무 중시하고 뭐 이런 분이어가지고 중국에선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가미니가 우리를? 약간 이렇게. 그래서 지금 미 대통령, 부통령에 이어서 권력 서열 세 번째 자리한 인물이래요. 네, 요런 이유 때문에 지금 펠로시 빔이 지금 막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들이 엄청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번에 대만까지 가겠다고 하니까 더 마음에 안 드는 거죠. 네. 그리고 대체 왜 지금 대만을 찾을까? 근데 8월이 중국에 굉장히 중요한 달이라고 합니다. 왜냐면 중국 정가의 최대 행사로 꼽히는 이 베이다이허 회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 회의에는 중국의 전형직 지도자들을 모두 모아놓고, 예, 현안을 막 놓고 방향을 정하는 그런 큰 모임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시주석의 3연임에 대한 것에 엄청나게 지금 주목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때 우리는 하나의 중국을 해야 하는데 왜 대체 미국의 펠로시가 대만을 방문하냐 이거죠. 마음에 안 든다 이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굉장히 군사적 긴장감이 막 파이팅 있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요 기사는 제가 더보기에 넣어드릴 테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면 지금 왜 대체 이렇게까지 되고 있는지, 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충돌 경고에 대한 게 현실로 이루어질지는 오늘 밤이 돼봐야 알겠죠. 그래서 지금 조금 위험한 상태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증시가 조금 안 좋았죠. 네, 눈치 게임을 엄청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끝이 아니더라고요. 영국 의원들도 올해 대만행을 갈 거다, 뭐 지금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솔직히 실질적으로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런 기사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읽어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중국이 인플레가 심해질 것이다라고 지금 위협을 하고 있어요. 근데 가면 안 두겠다 이거죠. 니네 영국 만약에 대만 가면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렇게 지금 협박을 조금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런 부분들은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말은 이렇게 했는데 진짜 갈지 안 갈지는 봐야 되는 거고요. 저는 솔직히 펠로시가 안 갈 줄 알았거든요. 네, 뭐 그 미국에서 설득한다고 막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그런데 그냥 가네요. 아, 역시 파이팅 있고요. 네, 파이팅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이 얘기하기를, 네, 공갈 협박을 위한 핵사용 사용은 절대 허용을 안 하겠다 라고 지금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러시아와 북한을 저격한 게 아닌가라는 얘기가 있는데, 예, 당연한 것 같고요. 이 지금 제10차 핵 확산 금지 조약 평가 회의가 열린 가운데서 이 지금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 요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당연한 거고요. 네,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푸틴도 얘기를 하기를 핵전쟁에 승자가 없다. 결코 시작돼서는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뭐 솔직히 저번에는 안 되면 뭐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러면서 핵을 조금 손댈 수 있다라는 뉘앙스를 풍긴 적이 있거든요, 푸틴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발언들은 믿을 수 없고요. 네, 솔직히 뭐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네, 미사일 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다 죽는 거예요. 다 죽는 거. 북한도 그렇고. 북한이 우리나라에 쏘면 우리나라만 죽는 게 아니라 북한까지 다 영향이 미치니까. 그쵸? 네, 그래서 지금 조금 걱정이 되고요. 그래서 약간 지금 계속 긴장감이 높은 그런 것들이 계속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 러시아에 뭐 안보를 위협한다 막 이러면서 지금 극초소음 미사일 실전 배치를 하겠다. 지금 뭐 이런 얘기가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일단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이 해군의 날 연설에서 푸틴 대통령이 극소음 미사일인 치르콘을 몇 달 안에 러시아 해군에게 전달할 예정이다. 그래서 만약에 러시아 해군은 누구든지 우리의 주권과 자유를 침해하려는 이에게 번개와 같은 속도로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지금 또 약간 경계를 막 하는 그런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약간 공격적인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조금 힘들죠. 그래서 지금 주식보다 수익률이 좋다 이러면서 지금 올해 예적금에 60조 원이 쏠렸대요. 네, 현명하신 것 같고요. 올해 지금 만약에 주식을 잘못 들고 계셨다면 엄청 때려 맞았을 거예요. 네, 마이너스 막 진짜 한 80%까지도 충분히 때려 맞을 수 있는 시장인 것 같고요. 손절 안 하시는 분들이면 네, 좀 심하게 맞으실 수 있죠. 네, 종목에 따라서 좀 편차가 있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네, 넘어가신 분들 오히려 전 현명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기사까지 뜬 거 보니까 이제 좀 바닥이 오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지금 펠로시 얘기가 나오면서 한 번 더 떨어질 건가 이제 이런 또 걱정이 있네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코로나 확진자 수는 네, 다시 네, 뿜었습니다. 네, 11만 명 네, 올라갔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계속 쭉 치고 올라갈지 아니면 다시 또 조정이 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지금 코로나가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네, 왜냐면 지금 재감염 되시는 분들도 많고 아무래도 휴가 시즌이기 때문에 계속 밖에 다니시기 때문에 계속 이제 걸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정부에서 지원하는 것도 거의 줄어들었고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스로 네, 건강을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는 요새 그 코감기에 걸려가지고 목감기랑 아주 고생을 하고 있죠. 다행히 코로나는 아니더라고요. 네, 다행입니다. 그리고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52% 하락을 했고요. 2439.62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는데 이제부터 이렇게 되면 이제 꺾이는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0이 들어오고요. 약간 차였는데 약간 이제 다시 이렇게 내려갈 건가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걱정이 돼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떨구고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해서 쭉 뺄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미중 갈등이 굉장히 심해지면 네, 다시 또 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종목들을 아예 싹 다 잘랐다가 네, 다시 뭐 이렇게 해야 되는 상태가 될 텐데 계좌가 녹아내리겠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4% 하락을 했고요. 804.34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보시면 네, 61선 바로 위에 있었는데 여기 지금 근처도 못 가고 네, 여기서 다시 이렇게 약간 살짝 힘이 빠지는 모습이거든요. 만약에 오늘 별일이 없다면 너무 좋겠지만 솔직히 대만을 방문하는 것 자체로 시비를 걸면서 막 뭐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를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밤에 좀 관건이고 오늘 밤 분위기가 안 좋으면 내일 아침에 아마 장이 쭉쭉 빠지겠죠. 네, 갑자기 하락장 팍팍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너는 뭐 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유니온을 조금 네, 샀어요. 네, 이거를 단타를 칠까 하다가 예, 갭이 너무 떠가지고 일단 초반에 들어갔었긴 했는데 네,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다시 한번 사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아무래도 희토류 관련주가 좀 움직이다 보니까 네, 이 상태에서 내일 조금 움직임을 보여줄지 네, 그것도 오늘 밤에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좀 들고 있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별다른 건 하지 않았고요. 오늘은 이 정도만 했어요. 네, 뭐 하기가 애매하더라고요. 그 빅텍이 많이 올랐어요. 거의 마이너스 20%였던 것 같은데, 20 몇 퍼센트였던 것 같은데, 마이너스 13%까지 올라온 거 보니까, 네, 보이시죠? 이렇게 쭉 올라온 거. 그래서 약간 이런 긴장감 속에서 이렇게 쭉 타고 올라온 거 체크해 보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수가 폭발을 했지만, 네, 폭발을 했지만 아직까진 그렇게 움직임이 많이 없고요. 이제 조금 바닥을 잡아줄 건지 이제 이런 것들이 좀 관건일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이 EDGC 같은 경우는 윗꼬리를 길게 달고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요게 약간 매집봉인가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어떻게 움직이지 좀 지켜보다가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장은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다시 또 하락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긴장을 바짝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계좌 관리를 조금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저도 오늘 이걸 좀 자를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네, 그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희토류 관련주는 아무래도 한 번은 튀지 않을까 싶어서 내비뒀는데 좀 지켜볼게요. 어떻게 될지. 그래서 여러분들도 네, 파이팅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도 한번 내일은 잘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 내일도 고생해야 되니까 파이팅 한번 해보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대친기 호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